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은 145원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고점을 갱신하기 전에 저항 구간은 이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상승 추세와 겹쳐지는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이 얼마다? 145원이다. 145원. 이 구간을 우리가 미리 체크를 해두고 지금부터 매매 공략이 들어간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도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 상승 추세의 저점과 고점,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연결을 해서 지지 구간을 파악한 뒤에 매매를 한다면 단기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겠죠. 오늘 정말 중요한 대응 방법, 여러분들 부족한 수익 제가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등이 괜찮게 나오다 보니 이번 하락을 벌써 잊어버리고 다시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그렇게 위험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확실한 종목, 상승세와 반등이 강한 종목을 정리를 해두었다가 손익비가 좋은 타점에서 매매를 들어간다면 우리는 결국에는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지금 당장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종목을 분석하고 매매 기준과 맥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위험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차트 공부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하루 만에 추천 종목 네오, 칠리즈, 1인치, 헌트, 시바이누, 올킬이 나왔습니다. 어제 매수하자 교육방에서 종목들 잡아드리고 파바바바박 매수가 들어갔죠. 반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 반등 수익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5월 20일 폴리메시를 추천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마셔라 두 번, 세 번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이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1시간 만에 시세 분출이 나왔죠. 날아간다, 단타왕, 대박 수익 화이팅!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5월 23일 아비트럼을 추천드렸죠. 저는 종목을 10개, 20개 던져서 한두 개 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왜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내가 보유한 종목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차트 교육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드리면서 또 먹자, 또 먹자, 또 먹자, 계속 먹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은 혼자서 매매하다 보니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코린이 분들 흔들리지 말아라, 제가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불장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상승 추세가 살아있어요. 저번에 추세가 무너졌다고 하는 건 단기 추세가 무너졌으니 이러한 double bottom까지 내려오는 건 기정사실이다. 이거 이제 조심해라. 여기서 매수하지 말라는 이야기였고, 전체적인 사이클에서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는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추세가 살아있는 추세의 저점과 고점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되돌림과 추세가 겹치는 구간들 혹은 저항 구간을 미리 파악을 해서 매매를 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안전하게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말씀드린 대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어라? 지금 반등이 어디서 잡혔어요? 618 되돌림에서 잡혔습니다. 캔들의 종가하고 시가가 618 되돌림에서 만들어졌어요. 전환이 나왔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지지 저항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파악을 하면 되는데, 이제 시간이 12시 47분입니다. 복마감은 다음날 오전 9시에 되죠, 일본. 자, 그러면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파동 더 눌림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즉 아래 꼬리를 만드는 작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겠죠. 그러면 지금 시장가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아래 꼬리와 618 되돌림에 최대한 근접하는 구간, 손익비 좋게 타점을 좁혀야 된다. 그리고 제가 썸네일에서 145원이라고 했어요. 145원을 마지노선으로 보면 된다. 중요한 지지 구간이다. 왜 그러냐? 이전에 고점을 갱신하기 직전의 고점은 이 구간이었습니다. 즉 강한 저항 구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를 돌파했습니다. 자, 돌파하고 나서 뭐가 나왔어요? retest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지지 retest가 없죠. 나와야 됩니다. 메워져야 돼요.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추세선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게 얼마냐? 145원에서 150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은 145원이다라고 잡아드렸고, 여러분들 차트에도 145원은 반드시 체크를 해두셔라. 그래야 추가적인 하락이 여기서 나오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면 이게 바로 시장을 선점하고 주도할 수가 있는 매매 방법이다. 자, 그러면 도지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170원에서 175원 여기서 잡고 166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4% 손절. 손익비 좋아요. 되돌린 구간이죠. 오늘 일봉이 아래 꼬리를 만들러 내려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내일 오전 9시까지 복마감에 대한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가 모르죠. 그러면 우리는 아래 꼬리 이 가능성을 잡고 매매를 마무리하자. 그런데 손절 라인에 618 되돌림과 저점이 겹친다. 그러면 손익비 좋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정말 괜찮은 타점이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5월 1일 리플, 5월 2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5월 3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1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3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